예, 여러분, 동동시후입니다. 뭐야, 얘는 왜 이래? 얘는 신경 쓰지 말고요. 오늘 저번에 넓혔습니다. 예, 어제 봤는데 구독자 한 명 올랐는데 230명이었는데 또 줄어들었네요. 228. 지금은 올리다 보니 한 명 늘었네요. 네. 너무 300명까지 가려고 했는데 하도 안 올려가지고 구독자 안 올린 것 같습니다. 예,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은 더 넓힐까? 예, 마당을 좀 더 넓히겠습니다. 좀 더 넓히겠습니다. 어디까지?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됐죠, 여러분들? 네, 됐습니다. 이거 빠르게 하는 방법은요, 예, 뭐인지 알아요, 여러분들? 예, 좀 이따가 설명하겠습니다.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하겠습니다. 예, 설정에 들어가서 비디오인가? 아니고 제작자 아니고 일반 그건가? 아닌 것 같네요. 터치. 예, 블록 파괴 지연됨 크리에이트 전용을 해서, 자, 보세요. 예, 맞죠? 그렇게 봐요. 이렇게 천천히 되잖아요. 맞죠? 네, 이제 설정이 뭔 말인지 알겠네요. 예, 터치를 들어가서 다시 빠르게 빠르게 하겠습니다. 예, 됐죠? 네, 됐습니다. 여러분 됐죠? 네, 됐습니다. 예, 여러분 2분 만에 금방 캔 것 같네요. 네, 2분 만에 금방 캔 것 같습니다. 자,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. 아, 아니. 아, 그렇게 하지 마. 그렇게 하지 마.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. 자, 여러분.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 이렇게 한 거 맞죠, 여러분들? 그죠? 네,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얘네들이 나갈 수도 있으니까, 이런 거는 마지막에 하겠습니다.
예, 이런 것들은 마지막에 하겠습니다. 머리 박혀있노, 얘는. 예, 한 번 더 만들어야 됩니다. 나가지 않으면은 천천히, 천천히 해야 돼요. 아, 좀. 어우, 슛, 슛, 슛. 자, 보자. 네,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네, 됐죠? 근데 비가 많이 올 텐데. 자, 이제 얘들아, 이제 나가도 돼. 얘들아, 이제 나가도 돼. 그렇지, 그렇지. 나가도 돼. 나가도 돼, 이제. 탄력을 하면 죽는 거 알지? 얘네 임신 많이 한 것 같다. 어? 여기 박쥐가 있어. 박쥐 일로 와. 박쥐 일로. 아니, 아니, 니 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. 아, 근데, 예, 지금 소리 없이 하고 있습니다. 왜냐고요? 가족들 다 자고 있기 때문입니다. 네. 비 좀 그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 됐죠? 네, 됐습니다. 와, 너무 좋네, 너무 좋아. 우와. 주민집이 점점 넓히는 것 같다. 여기 거지가 한 마리, 거지 한 명 있노? 거지 두 명. 또 있나? 나와봐봐. 아닌 거 없습니다, 거의. 거의 거지는 딱히 없네요, 거의. 좀 많지는 않네요. 근데 거지는, 어? 예, 여러분, 안 되겠습니다. 맞으면, 아, 그래서 원래 이제 들어갔네요. 아, 참. <coughs> 거지 두 마리가 있노. 야. 아, 이걸 봐. 반쪽 옮기자. 자, 회보, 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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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아니, 아니. 아, 렉 좀 걸릴 수도 있어요.
얘들아, 체력. 아우, 렉 걸려. 여러분, 렉 걸리지 않아요? 예, 렉 좀 걸리죠, 여러분. 그죠? 근데 주민들 왜 안 올라가? 올라가다, 올라가다. 그렇지, 그렇지. 왜 안 올라가? 결혼한 느낌? 아, 둘째 가면 되잖아. 아니, 좀. 얘들아, 체력 채워야지. 나이스, 좋아. 물통에다가 깨버리자. 야, 얘들아, 결혼해, 결혼. 얘들아, 결혼해야지. 출산율 감소하기 싫으면 빨리 결혼이나 해, 이 자식들아. 결혼 한 명이나 안 나오면. 누가 아무것도 안 먹어. 니 먹어봐, 니. 너 먹어봐봐. 이 미친년. 다 먹었나 보네, 누가. 대신에 되지. 말릴래? 아, 맞다. 근데 이것도 일해야 되겠지요. 네, 일해야 됩니다. 일 안 하면은 백수 됩니다. 저 거지처럼 백수 됩니다. 백수 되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보고, 네, 독서대. 너 공부 안 하면 방 빼버린다. 네, 여러분 됐죠? 네, 됐습니다. 야, 너무 많잖아. 뭘 많아, 안 많으면서. 아니야, 됐어, 됐어. 그만. 예, 이렇게 해서 주민들을 또 넓혔는데요. 과연 얘네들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얘네도 올라가긴 올라가는구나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고민을 하겠습니다. 두 번 올린 것도 있고 한 번 올린 것도 있는데, 두 번 올린 건 좀 많아서 한 개씩 좀 올리겠습니다. 또 생각날 때 또 올리겠습니다. 오늘도. 예, 여기까지 하고 있습니다.